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모두 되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는 부자 되기. 성공한 사람들, 부자들은 무엇이 다른가 하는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은 준비가 안 됐어. 조금 더 자신감이 생기면 시작할 거야. 걱정이 너무 많아서 못하겠어. 하지만 여러분, 준비가 완벽해질 때까지 기다리다 보면 평생 시작하지 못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두려움이 없어서는 아닙니다. 오히려 그들도 두렵고 불안합니다. 단지 차이가 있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동을 시작한다는 점입니다. 1. 두려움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하브 에커의 백만장자 시크릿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두려움, 의심, 걱정은 성공과 부자의 길에 반드시 나타나는 장애물이다. 하지만 그것은 막다른 길이 아니라 반드시 넘어야 하는 관문입니다. 우리는 흔히 이렇게 착각합니다. 나는 두려우니까 아직 때가 아닌가 봐. 그러나 사실은 그 반대입니다. 두려움이 있다는 건 지금 당신이 성장의 문 앞에 서 있다는 신호입니다. 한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새로운 도전을 앞둔 사람의 뇌는 위험 신호와 동시에 성장 기회를 함께 인식한다고 합니다. 즉, 두려움은 실패의 증거가 아니라 성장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감정입니다. 2. 생각은 감정을 낳고 행동은 결과를 낳는다. 여러분이 지금 원하는 결과가 있다면 그 시작은 어디일까요? 바로 생각입니다. 생각이 감정을 낳고 감정이 행동을 낳으며 행동이 결과를 만듭니다. 예를 들어 나는 실패할 거야 라고 생각하면 불안과 두려움이 생깁니다. 그러면 행동을 멈추게 되고 결국 아무런 결과도 얻지 못합니다. 반대로 실패해도 배울 수 있다 라고 생각하면 용기가 생기고 행동하게 됩니다. 그 행동이 결국 성공으로 이어집니다. 당신의 손이 당신의 일부인 것처럼 마음도 당신의 일부입니다. 손을 움직이는 법을 배우듯이 마음을 길들이는 것도 훈련할 수 있습니다. 두려움을 없애려 하기보다 두려움과 함께 행동하는 훈련을 하는 것입니다. 3. 부자의 길은 불편합니다. 부자가 되는 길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쉬운 일만 하려 한다면 오히려 인생이 어려워질 것입니다. 반대로 힘든 일도 기꺼이 하려 하면 인생은 점점 쉬워집니다. 이 말은 단순한 동기부여가 아닙니다. 실제로 사업가, 투자자, 그리고 큰 성공을 이룬 사람들의 공통점은 바로 불편함을 감수하는 능력입니다. 예를 들어 한 청년 사업가는 첫 창업을 할 때 두려움 때문에 밤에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두려운 건 당연하다. 하지만 두려움을 안고도 하루에 단 1시간이라도 앞으로 나아가자. 그렇게 그는 작은 행동을 꾸준히 쌓았고 결국 몇 년 후 안정된 회사를 일궈냈습니다. 성공은 이렇게 불편함을 받아들일 때 찾아옵니다.
4. 불편함을 느끼나요? 이때가 성장을 할 때라는 신호입니다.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편안한 자리에만 있을 때는 발전이 없습니다. 그러나 불편하고 낯선 상황에 부딪히면 그 순간은 힘들어도 결국 자신이 성장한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헬스장에서 운동할 때 근육이 성장하는 원리와 같습니다. 근육은 편안하게 있을 때는 절대 커지지 않습니다. 무거운 중량을 들고 근육에 미세한 손상이 생겨야 성장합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불편함이 바로 성장의 시작입니다. 5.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행동하는 실천 전략. 그렇다면 두려움 속에서도 어떻게 행동할 수 있을까요? 몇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작게 시작하라. 두려움은 주로 큰 그림을 볼 때 생깁니다. 하지만 작은 행동부터 시작하면 부담이 줄어듭니다. 책 한 장 읽기, 메모 한 줄 쓰기, 통장에 10,000원이라도 투자하기. 이런 작은 행동이 쌓여 큰 결과가 됩니다. 둘째, 불편함을 목표로 삼아라. 하루에 한 가지씩 조금 불편한 행동을 해보세요. 낯선 사람에게 인사하기, 새로운 기술 배우기, 어려운 운동 도전하기. 이렇게 불편한 행동을 습관화하면 두려움에 무뎌지고 점점 성장합니다. 셋째, 실패를 학습으로 바라보라. 실패를 피하려는 마음 때문에 사람들은 멈춰섭니다. 그러나 실패는 결코 끝이 아니라 더 나은 길을 알려주는 피드백입니다. 실패를 두려움이 아니라 배움의 기회로 바꾸어야 합니다. 넷째, 성공 이미지를 머릿속에 그려라. 두려움은 미래의 최악을 상상할 때 커집니다. 반대로 성공했을 때의 모습을 생생하게 상상하면 감정이 바뀌고 행동할 힘이 생깁니다. 6. 지금 당장 한 걸음을 시작하세요. 여러분, 인생을 바꾸고 싶으시다면 지금 당장 작은 행동이라도 시작하세요. 두려움이 사라질 때까지 기다리지 마십시오. 불안이 없어질 때까지 미루지 마십시오. 걱정이 줄어들 때까지 준비만 하다 보면 평생 준비만 하다 끝납니다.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행동하는 순간 인생은 새로운 길로 열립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본 당신, 지금 바로 작은 실천 하나를 선택해 보세요. 그 한 걸음이 당신을 성공과 부자의 길로 이끌 것입니다.